안녕하세요, 다월드입니다. 어제와 오늘 파이 가격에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파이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최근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에게는 반가운 소식이었을 것 같고요. 물론 이 영상을 업로드하는 시점에서는 파이가 이미 상승분을 일부 반납하면서 조정을 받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랜만에 의미 있는 움직임이 있었던 만큼 오늘은 최근 파이 관련 소식과 함께 현재 알트코인 시즌의 흐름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이나 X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은 알트코인 시즌이 오게 되면 파이는 결국 움직일 것이다. 우리는 그 시기를 기다릴 필요가 있다. 또는 준비해야 된다. 바로 이것이었고요. 불장이 왔을 때 초반에는 파이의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계속 모든 코인들은 불장에서 한 번에 움직이는 게 아니라 순환매 형식으로 각자의 타이밍과 이 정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파이는 그 타이밍을 기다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불장을 여러 차례 경험을 했고 그 불장 안에서도 적극적인 투자 진행을 해왔던 분들이라면 너무나 당연히 알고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채널에 정말 많은 댓글이 달렸는데요. 파이는 알트코인 시즌과 전혀 관계가 없는 것이다. 전혀 근거가 없는 얘기다. 그래서 제 채널에서 알트코인 시즌 이야기 좀 그만해라. 이제 이런 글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이런 분들의 특징은 알트코인 시즌을 경험을 해보지 못한 분들 또는 다른 코인에 대해서 투자 경험이 없는 분들, 또 코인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르는 분들이 대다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파이의 경우에는 시총 오십 위 안에 들어있는 코인이죠. 이런 코인이 알트코인 시즌과 관계가 없다라는 이 전제가 이미 코인을 잘 모르는 분들이다. 저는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려왔던 부분이 현재 이 불장 패턴이나 파이의 움직임을 보았을 때는 아마 이 알트코인 시즌 중후반부부터 이 파이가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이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단순적으로 차트적 분석으로만 따져보자면요. 일단 알트 불장에서 지속적인 상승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이 이평선이 정배열로 제대로 진행이 되어야 지속적인 상승을 가져갈 수 있겠는데, 거래소 상장 기준으로 파이는 아직 신규 코인에 불과하고요. 상장 이후로 지속적으로 하락을 해왔기 때문에 현재 파이는 이평선부터 정배열 상태로 가지 못하고 매우 꼬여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타이밍을 기다릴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이 일 전에 제가 X를 통해서 파이는 한 시간 봉 기준으로 이백 일 이평선을 이 캔들이 터치를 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파이도 이 추세 전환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바로 그 후에 파이가 이 이백 일 이평선을 지지라인으로 삼고 이십 일, 오십 일 이평선도 정배열이 갖춰지면서 몇 시간 펌핑용이 아니라 조금 더 긴 상승을 가져갈 수 있는 그림을 만들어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은 이 파이를 이제 일봉 캔들로 보았을 때도 이평선이 어, 추세를 완벽히 전환할 수 있는 단계에 진입을 하게 된다면 조금 더 지속적인 좀 더 큰 상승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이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은 그런 희망을 가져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재 영상을 제작하는 시간 기준으로 확인을 해보았는데요. 지금 파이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지금 단기 조정을 맞고 있기 때문에 다시 가격이 조정이 되고 나서 좀 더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알트코인 시즌이 이번에는 빠르게 끝이 날 수도 있다. 이번 사이클이 빠르게 종료가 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도 염두를 해보고 이 시장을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유를 설명을 해드렸지만 그중 하나가 이 알트 불장을 처음 접해보시면요. 처음에는 큰 수익을 지속적으로 보다가 마지막에는 결국 이 고점에 물린 상태로 불장을 마무리하게 되는 분들이 꽤 많았었고요. 이런 경험을 반복 학습을 함으로써 조금씩 수정을 해 나가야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게 이더리움 월봉 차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알트코인 시즌 이 불장 때를 보면요. 이 당시에 이더리움의 고점을 아무도 정확하게 예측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상승 라인에서 돈을 불려나가기는 너무나 쉬웠죠. 그래서 일단 이 상승 라인에 계속 돈을 붓고 이 돈을 복사해 나가다 보면요. 이 고점 부근이 고점인지 모르고 여기서도 고액을 투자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이 고점 부근에는 이 극도의 탐욕 단계가 지속이 되기 때문에 코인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사람들조차 돈을 들고 이 시장에 뛰어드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바로 세력들은 대부분의 코인을 개미들에게 매도를 하고 시장을 잠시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개미 투자자, 빠르게 대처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 고점 지점에서 물리게 되고요. 손절하지도 못하고 계속 기다리다가 결국 엄청난 손실을 맞이하거나 또 수년간 강제 존버를 해야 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사이클이라고 해도 예외는 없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즉 alt 시즌은 두 번 정도 경험을 해본 사람들은 최저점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고 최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떠나는 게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적정 구간에 미리 들어갔다가 여러 지표와 이 상황이 과열되었다라고 판단을 해보고요. 시장이 너무 과열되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 코인을 분할로 계속 매도를 해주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말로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실제로 말로만 이렇게 외치는 게 아니라 실제로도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X에서는 좀 더 디테일한 부분을 많이 오픈을 하기 때문에 지금 이 시장에서 제가 언제 매수 매도를 하고 있는지 아주 대충적인 이미지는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파이코인뿐만이 아니라 여러 코인들 매수 매도 히스토리도 많이 공유를 해드렸고요. 저점일 때는 항상 매수를 하고 있고 매일 소액이라도 계속 기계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고, 조금 가격이 높아졌다거나 시장이 과열이 되는 느낌이 오면은 어, 조정이 오기 전에 분할 매도를 시작을 하고 있고요. 조정이 이미 크게 왔고 시장이 과하게 공포에 물들어 있다. 어, 그런 상황이 오면은 다시 분할 매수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대충적으로 다 보여드리고 있고, 당연히 특정 코인을 매수, 매도 좀 추천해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이 코인 시장에 이런 유니크한 사이클이 어떻게 시작이 되고 끝이 나는지를 대충적이라도 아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pioneer 분들, 또 파이만 하시는 분들도 몇 년에 한 번씩 찾아오는 이런 분위기를 어느 정도라도 이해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제 제 상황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미래는 이런 사이클이 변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형태의 불장으로 앞으로 변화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와 현재는 불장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이런 기본적인 개념을 잡고 가는 것이 어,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일단 지금 알트코인 시즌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냐 한번 우리가 어, 살펴본다면요. 현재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 기준으로 현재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비트코인 dominance라는 것은 코인 전체 시장에서 비트코인의 시총의 비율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당연히 비트코인 dominance가 높게 되면은 알트코인보다는 비트코인이 상대적으로 투자하기 괜찮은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dominance의 수치가 낮다면 비트코인보다는 알트코인에 투자하기 좋은 그런 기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트코인 시즌의 기본적인 형태는 매우 간단합니다. 비트코인 반감기 주기가 사 년마다 이루어지고요. 그럴 때마다 비트코인이 큰 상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 큰 불장이 오게 되는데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고점에 도달하게 되면은 과거 기준으로 이때가 비트코인 dominance가 약 칠십 퍼센트 정도였는데요. 이 자금이 조금 더 큰 수익을 얻기 위해서 다른 대안을 찾게 됩니다. 바로 알트코인 쪽이 되겠는데요. 그래서 비트코인의 자금이 alt 쪽으로 과하게 쏠리게 되는데, 그러면은 알트코인 시총들이 마구마구 상승을 하게 되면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급격하게 어, 내려가게 됩니다. 이때 비트코인 dominance가 쭉 내려가서 사십 퍼센트까지 저점을 형성하게 되는데, 이 기간까지가 알트코인 시즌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때 알트코인들을 홀드하고 있던 분들, 투자하시는 분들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은 비트코인의 고점도 이전 사이클보다 좀 낮아진 것을 볼 수 있고요. 알트코인의 정점에 이른다 하더라도 비트코인 dominance가 과거와 같이 사십 퍼센트 부근까지 빠진다라는 확신을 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시기와 조건이 계속적으로 변하기 때문이고요. 그래서 모든 것은 기존의 사이클의 데이터에 맞춰서 우리가 상대적으로 분석을 해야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 사십 퍼센트대가 되기 전에 미리 알트코인이 마무리가 된다라는 옵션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런 보수적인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이 시장에서 알트코인 고점에 물려서 탈출하지 못하는 일을 어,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또 다른 차트로는 알트코인 시즌 이 지수라는 차트가 있습니다. 이것은 최근 구십 일 동안 비트코인보다 더 많이 오른 알트코인의 비율을 계산하는 방식인데요. 예로 상위 시가총액 오십 위 안에 알트코인들을 기준으로 오십 개 코인 중에서 예를 들어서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비트코인보다 더 강하게 상승했다라고 하면은 알트코인 이 지수의 포인트가 칠십오 포인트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차트 수치는요, 높을수록 알트코인 시즌에 가깝고 이십이나 이십오 포인트 부근 상당히 낮게 이루어진다면 이것은 아직 비트코인 시즌이다 이렇게 판단을 해볼 수 있겠는데, 우리가 알트코인 시즌이 어느 정도 과열이 되었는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이 수치가 만약 칠십 포인트를 넘기 시작했다면 이제 서서히 보유하고 있는 알트코인을 분할 매도할 타이밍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고점에서 물리지 않기 위해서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수치도 매우 상대적인 지표이기 때문에 이 수치가 칠십까지 가지 않고 오십이나 육십 포인트인데도 시즌이 종료가 되는 그런 미니 불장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수치 하나로만 우리가 모든 것을 판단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참고 자료 중 하나로 어, 보시면 되겠고요.
여러 지표와 함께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파이도 시총 오십 위 안에 들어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이 알트코인 시즌 지수, 이 차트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파이의 성적도 똑같이 관여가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차트를 보여드리자면요. 토탈 쓰리 차트를 한번 보실 필요가 있겠는데요. 토탈 쓰리라는 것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모든 알트코인들의 시총 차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년 말과 올해 초에도 불장이 한번 있었죠. 이 당시에 만들어졌던 알트코인의 고점 높이보다 올해 중반부터 시작이 되었던 이 알트코인의 이 고점 높이가 조금씩 낮아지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 라인을 따라서 강하게 돌파를 해주는 것이 아니라면은 단순 이 차트상으로만 보았을 때는 이쯤 어딘가에서 알트가 고점을 만들고 마무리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으로 우리가 계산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고요. 무조건 이렇게 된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현재 알트들이 어디까지 올라왔는지 한번 살펴보면요. 앞으로는 너무 과한 욕심을 더 부리기보다는 조금 더 공격적이지 않고 안전한 방법으로 이쯤 어딘가를 고점으로 판단을 하고 조만간 강한 조정이 올 수 있겠다로 판단을 해보는 것이 나쁜 판단은 아니라는 겁니다. 매우 보수적으로 안전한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차트를 사용을 해볼 수도 있겠고요. 물론 저도 여기서 예외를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일단 구월부터 급작스럽게 금리 인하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아졌습니다. 현재 수치적으로는 거의 금리 인하가 확정적이라고도까지 얘기를 해볼 수 있겠는데요. 올해 안에만 세 차례 인하가 가능하다. 또는 이번에는 한 번에 오십 비피 인하까지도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유동성이 크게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은 코인 시장에도 충분히 큰 변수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 외부에 있는 큰 변수들이 작용을 하게 된다면요. 역시나 이보다 더 높은 지점으로 상승 가능성도 염두를 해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게 더 높아질지 낮아질지 지금 아무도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판단을 해보시고 이쯤 어딘가에서 분할 매수, 뭐 분할 매도를 통해서 리스크를 계속 조정해 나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파이가 현재 가격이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 달러에서 좀 머무르고 있습니다. 현재는 지금 조정을 다시 받고 있지만 이 조정이 끝이 나고 나서 다시 상승 흐름이 지속된다면 파이의 이번 사이클 고점을 보았을 때는 뭐 아무도 예상을 할 수 없겠지만, 개인적으로는 물론 그 훨씬 이상까지 보고 있지만 이것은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보았을 때 이번 사이클에는 일단 일 달러 돌파를 목표로 어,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그러면 만약 파이가 일 달러나 매우 실망적인 가격으로 이번 사이클을 마무리한다라고 해서 그러면 그 후에 다시 삼, 사 년을 다시 기다려야 되고 그때 다시 파이 가격의 상승을 기다려야 되는 것이냐라고 물으신다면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저는 이제 이런 미니 불장이 온다 하더라도 이런 사이클이 몇 년마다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더 자주자주 찾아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만 보더라도 작년 말에 그리고 올해 초에 이미 미니 불장이 있었고 올해 오월에도 어느 정도의 상승분이 있었고요. 그리고 칠월, 팔월 역시나 좀 상승분이 있고 이렇게 지속적으로 상승할 이유가 좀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로는 일단 비트코인의 반감기 효과가 이제는 너무 미미해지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반감기 주기인 이 사 년의 룰을 따르지 않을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국가나 기관들이 이 시장에 들어와서 플레이어로서 지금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나스닥과 같은 기술주를 보듯이 여러 또 코인 시장에도 스테이블 코인이나 알더블유에이와 같은 거대 자본이 블록체인으로 들어오면서 예전처럼 미친 펌핑은 아니더라도 크게 가격이 무너지지 않으면서도 자주자주 가격을 상승시켜주는 그런 분위기가 연출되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예상이기도 하고 또 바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파이가 앞으로도 자주 상승할 기회는 상당히 많이 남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또 해주시고 있는데요. 아마 여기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느샌가 우리가 파이를 얘기를 할 때 이제 파이 생태계 이야기, 커뮤니티의 소소한 이야기들이 모두 사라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우리가 파이를 얘기할 때 이제 투기적 마인드, 투자의 이야기, 이제 이런 얘기만 하는 것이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이고 저에게 또 메시지를 주고 있는데, 저는 여기에 대해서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코인의 불장은 마치 이 축구계에서 월드컵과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코인의 불장이나 이 축구에서 월드컵은 결과를 중요시하는 단기적인 큰 이벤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단기적인 기간에 우리가 코인의 차트를 보면서 수익을 고대되는 시기가 맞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당연히 어떤 인덱스, 어떤 차트 이런 분석을 해가면서 이런 부분에 우리가 중점을 둘 수 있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월드컵에서도 우리가 상대팀 분석, 그리고 월드컵에서 이 한 경기 한 경기를 어떻게 이길 수 있어야 되는지 우리가 물불 안 가리고 그 얘기만 하게 되죠. 그 단기 이벤트에서 우리가 미래를 위한 투자를 얘기한다라든지 아니면 월드컵에 나갔는데 여기서 경험을 중요시한다라든지 어떤 유소년 육성 얘기를 한다라는 것은 뭔가 자연스럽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일단 코인 불장이 끝났다, 또는 축구 월드컵 이벤트가 끝났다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다시 우리가 이 펀더멘탈 굳히기로 들어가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축구를 보게 되면요, 월드컵 경기가 끝나고 이제 축구 발전을 위해서 장기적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얘기를 다시 하게 되죠. 유소년 육성을 얘기를 해볼 수 있어야 되고, 초, 중고등학교 때 축구를 더 잘할 수 있도록 우리가 환경을 조성을 하고 이 유소년을 해외로 더 잘 보낼 수도 있어야 되고, 또 K리그 활성화 방법 등등 여러 가지 논의와 테스팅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음 사 년 또는 이 팔 년 후 또는 십이 년 후 월드컵이나 중요 이벤트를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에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인 시장도 똑같습니다. 불장이 끝나면 오히려 이제 펀더멘탈 강화를 위해서 앱 개발에 더 치중해서 얘기를 할 수 있고, 커뮤니티 구축을 다시 얘기를 하고, 보다 투기적인 마인드보다는 장기 흐름에 대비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로 이 생태계가 채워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파이도 당연히 똑같은 것이고요. 코어팀의 청디아오도 이와 같은 얘기를 했었습니다. 강세장일 때와 약세장일 때 우리가 포커싱을 맞추는 부분, 그리고 그 분위기가 다를 수가 있다라는 부분은 청디아오도 인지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런 부분은 자연스럽게 우리가 받아들이면 되지 않을까, 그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현재는 우리가 파이를 얘기하는 데 있어서 가격을 좀 더 많이 보고 있, 또는 뭐 차트를 많이 보고 있다라고 해서 이런 것이 잘못된 것도 아니고요. 우리가 다시 이 탐욕 단계를 지나고 나면 다시 예전처럼 생태계와 이 커뮤니티를 위해서 준비 과정으로 돌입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는 파이 내부적인 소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해외 개발자들, 모더들, 인플루언서들과 여러 가지 대화를 많이 해보면서 몇 가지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첫 번째로 일단 다음 달 구월에 이 코어팀과 모더들의 에이엠에이 미팅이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정기적으로 이런 에이엠에이가 있었고 이때 많은 질문들이 코어팀에게 전달이 되기 때문에 아마도 구월 이후로 많은 정보들이 커뮤니티에 흘러나오지 않을까 한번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이 X 트위터에서 이 중국 모더이면서 코어팀에 공식적으로 아트를 제공해주고 있는 이 디앵커의 계정을 보게 되면요. 이미 이런 팁이 나왔었죠. 파이 오픈소스에 대한 질문은 구월에 답변될 예정이다라는 글이 있었는데 아마도 이것은 구월에 에이엠에이 회의가 있을 것이고 이 오픈소스 관련해서 모더들이 코어팀에게 이 질문을 올렸기 때문에 아마도 코어팀에서 이에 대해서 답변을 주지 않겠냐로 우리가 힌트성으로 풀이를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코어팀에서 파이 인플루언서들에게 이메일을 보낸 이슈가 있었습니다. X에서 유명한 잡틴 굽타라든지 파이 네트워크 멤버스의 멜딘이라든지 이런 인플루언서들이 이런 이메일을 받았고요. 저 또한 코어팀에게 이메일을 받았는데요. 이 이메일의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제목은 파이에 대한 사실을 바로잡는데 도움 주기라는 제목이고요. 내용은 파이의 인지도가 높아짐에 따라서 각종 공개 포럼에서 잘못된 정보가 퍼지는 일이 함께 증가하고 있는데 사실 기반의 콘텐츠를 게시한다라든지 잘못된 게시물 바로잡는데 이런 인플루언서들이 지원을 해주기를 권장하는 그런 이메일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 행동은 자발적이어야 되고 코어팀이나 공식적으로 어떤 연계가 되거나 후원을 받지는 않을 것이다. 이러한 이메일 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X에서 대부분의 파이 인플루언서들이 이메일에 대해서 회의적인 시각으로 얘기를 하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수많은 거짓 정보, 허위 뉴스들, 이 모든 게 코어팀이 적극적으로 대처를 하지 않아서 생겼던 일이다. 그래서 이런 피드백을 공유를 해주고 있고, 그래서 굳이 우리가 또 이거를 나서서 무료로 코어팀을 대신해서 행위를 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좀 냉소적인 반응을 보인 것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여기서 뭐 제가 드릴 말씀은 뭐 딱히 없지만은 커뮤니티에서 잘못 퍼져나가고 있는 것, 좀 고치고 싶은 것 몇 가지가 있다면은 아무래도 이 파이의 가격적인 부분에서 여러 가지 거짓 루머가 많긴 합니다. 코어팀에서 직접적으로나 간접적으로 부정해왔던 그런 부분들이 꽤 있었는데 일단 지씨비 캠페인은 코어팀에서 강하게 이미 부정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모더들을 통해서도 이 지씨비 캠페인을 멈춰주기를 간접적으로도 얘기를 해왔었는데요. 이런 부분은 혼동 없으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코어팀이 파이의 가격을 따로 언급을 했다라든지 아니면 뭐 천 파이만 있으면 앞으로 부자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말을 코어팀이 직접 했다라든지 그런 거짓 이슈도 충분히 많이 좀 돌고 있는데요. 그런 거짓 이슈도 당연히 믿으시면 안 되겠고, 참고로 코어팀은 단 한 번도 코인 가격을 언급한 적이 없거니와 또 이런 흡사한 언급을 하지 않는 이유를 우리가 보게 되면요, 파이 가격을 커뮤니티에게 유도하는 순간 이 미국에서는 증권법에 걸리기 때문에 큰 리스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코어팀이 칼같이 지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즉 코인의 가치는 이 시장에서 결정이 되는 것이고 코어팀은 그 어떤 유도 행위도 하고 있지 않다라는 부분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만 파악을 하고 계셔도 앞으로 큰 사기나 scam은 피할 수 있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최근에 일부 유저들에게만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건데 앞으로는 점차적으로 더 많은 유저들에게 업데이트가 될 부분입니다. 앞으로는 이 파이 앱에도 passkey가 생성이 될 것이고요. 그래서 파이 앱, 파이 계정을 생체 인식으로 좀 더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도 좀 더 기다리시다 보면요, 언젠가 업데이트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저도 아직 업데이트가 안 돼 있는데 업데이트가 되면 그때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코인 시장이 지금 엄청난 변동성을 가져가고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았고요. 여기서 이 변동성이라는 것은 무조건 코인이 상승하는 쪽으로 움직이는 것만은 아닙니다. 상승하는 만큼 비례적으로 조정폭도 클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이 또 선물 거래를 하는 분들이 있다면 청산도 더 많이 당할 수밖에 없는 리스크가 매우 큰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파이 외에도 여러 코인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제 채널에도 많으실 텐데 이번 사이클에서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파이 역시 이번 기회에 조금 더 크게 상승을 해줘서 모든 pioneer들이 다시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